병원 가는 거는 거의 확정인 듯. 영상 찍히고 있나?
네.
안녕하십니까. 관리번호 3번입니다.
대기석에 앉아서 대기해 주세요. 삑.
구상형 세 문항과 직답형 두 문항에 대해 15분 이내로 답변해 주세요.
구상 1번 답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경기교육의 방향성은 에듀테크와 지역교육이 함께하는 것입니다. 즉, 경기교육의 1섹터인 학교와 2섹터인 지역, 3섹터인 온라인 세 가지 주체가 각자의 역할을 충실히 하며 서로 협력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에 대한 실현 방안을 교육과정과 학급 운영의 측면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째, 교육과정 측면에서 우선 교육과정의 측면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지역의 측면에서 찾아오는 교실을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지역사회의 전문가와 협력하여 수업을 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은 다양한 경험으로 깊이 있는 심화된 학습을 할 수 있으며 지역사회와 협력이 가능하게 됩니다. 둘째, 온라인 측면에서 AI 서논술형 평가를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학생 AI에게 평가 관점과 예시를 제시하겠습니다. 그리고 학생의 글을 스캔하여 AI를 통해서 평가를 하고 이에 대해 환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더욱더 풍부한 피드백이 가능하게 되며 다양한 학습 자료를 제공하여 AI 활용 맞춤형 교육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실현 방안, 학급 운영의 측면에서 실현 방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지역의 측면에서 체험형 안전교육을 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소방서, 경찰서에 견학하여 학생들이 안전사고에 대처하는 방법을 체험을 하여 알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지역사회와 협력하여 돌보며 안전하고 폭력 없는 학교 문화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둘째, 온라인 측면에서 디지털 서약을 작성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학생들에게 한 달에 한 번씩 디지털 시민성과 관련하여 서약을 작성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은 스스로 만든 서약인 만큼 주체적이고 주도적으로 지키고자 할 것이며 디지털 시민성을 길러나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실현 방안으로 경기교육의 1, 2, 3섹터가 함께 협력하는 교육이 가능하게 됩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으로 구상형 2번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교직과는 100명의 학생이 있다면 100개의 성공 모델을 제공하는 교사입니다. 이 관점에서 가나에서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것은 바로 깊이 있는 수업입니다. 구체적으로 학생 주도 맞춤형 교육을 제공함으로써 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포용성, 창의성을 갖춘 주도적인 사람으로 학생들이 성장해 나갈 수 있습니다. 이러한 깊이 있는 수업을 위한 실행 방안 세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학생 주도 프로젝트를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학생들이 관심 있어 하는 주제를 통해서 함께 수업을 설계하고 이에 대해 탐구하며 실행을 한 뒤 다 함께 성찰하는 프로젝트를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학생의 주도성이 더욱더 드러나며 학생의 흥미가 반영된 만큼 학생 맞춤형 교육이 가능하게 됩니다. 둘째, 질문 공책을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수업당 하나의 질문을 학생이 하게 한 뒤 이것을 질문 공책에 적도록 하겠습니다. 이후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나가는 과정을 통해 학생들은 스스로 탐구하며 주도적으로 교육을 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교사는 피드백을 하여 추가적인 자료와 활동을 제공함으로써 학생 주도의 맞춤형 교육이 가능하게 됩니다. 셋째, 가정과 연계한 성찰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학생이 학습을 한 내용을 실생활에서 적용한 뒤 그것을 가정에서 이야기하며 성찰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은 삶의 맥락 속에서 교육 학습을 적용하는 과정에서 학생 주도의 맞춤형 교육이 가능하며 학부모와 함께 이야기하는 과정을 통해 함께 성찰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방법으로 100명의 학생에게는 각각에 알맞은 100개의 성공 모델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으로 구상형 3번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자료의 시사점은 바로 밀레니엄 세대로 갈수록 개인주의가 증가하고 공동체 의식이 감소하는 것입니다. 이는 다양한 협력이 부족하고 다양한 협력 부족과 존중의 부족으로 문제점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따라서 이를 해결하기 위한 신규 교사로서의 노력 방안 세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전문적 학습 공동체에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동학년 모임 등에서 항상 참여함으로써 교사들과 서로 협동하고 책임을 지는 자세를 길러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성찰일지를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타 교사와 협력하고 책임지며 배려했던 경험 뿐만 아니라 학부모, 지역사회와 함께 소통하고 협력한 경험에 대해서 일지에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후 일주일에 한 번씩 이 일지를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짐으로써 스스로 성찰하고 이에 대해서 환류해 나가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협력의 자세를 길러나가겠습니다. 셋째, 멘토멘티 제도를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베테랑 교사와 함께 멘토멘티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신규 교사로서 부족한 교수 학습에 대한 부분을 베테랑 교사를 통해서 저희 전문성을 길러나갈 수 있으며, 저희 장점인 공대 화학공학과 출신인 저희 장점을 활용하여 에듀테크 활용 및 공학적인 측면에서 학교 현장에 적용할 수 있는 것에 대한 저희 전문성을 베테랑 교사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저희 부족한 점을 채워나가고 저희 전문성을 함께 나눔으로써 함께 발전하며 협력하며 책임을 지는 학교 공동 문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방법으로 협력하고 존중하며 이해하는 학교 문화의 구성원으로서 성장해 나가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으로 즉답형 1번과 관련하여 잠시 생각을 정리한 뒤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즉답형 1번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자기성장 소개서에서 적힌 역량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디지털 literacy 역량과 사회정서 역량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제가 역량을 길렀던 경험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디지털 literacy 역량을 기르기 위해 저는 과학 수업 때 수업 시연으로 AR을 활용하였습니다. 구체적으로 실제 수업에는 학생들이 동물을 관찰할 수 있는 시간이 부족합니다. 따라서 디지털 사회에서 엄청나게 많은 교수 학습 자료 중 제가 증강현실을 선택하여 학생들이 동물을 실제적으로 관찰할 수 있는 경험을 제공하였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인터넷 속 다양한 교수학습 자료 중 적재적소에 선별하여 교수학습에 제공함으로써 제공하는 경험을 통해서 저희 디지털 literacy 역량을 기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학생의 특성과 성취 기준에 알맞는 디지털 자료를 활용할 수 있는 역량을 길러나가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둘째, 사회정서 역량을 기르기 위해서 저는 상담 동아리를 진행하였습니다. 구체적으로 또래 상담 동아리로서 학교 내 어려움을 겪는 학생들과 함께 1대1로 상담을 하는 활동을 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상대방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태도로 상대방의 의견을 수용하고 진심으로 공감하고 진정성 있게 대화를 해나가는 능력을 길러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이 동아리 활동을 오래 하면서 저는 사회정서 역량을 길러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으로 즉답형 2번과 관련하여 잠시 생각을 정리한 뒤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즉답형 2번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급변하는 사회에 따라서 학생 맞춤형 교육이 중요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필요한 이유 세 가지와 함께 교사의 이때 필요한 자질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새로운 직업이 생겨나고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구체적으로 학생들이 지금 생각하고 있는, 지금 현재 존재하고 있는 직업과 달리 미래에는 새로운 직업이 생겨나고 사라집니다. 따라서 학생들은 자신의 특성과 흥미, 적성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파악하여 이에 알맞은 직업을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이때 필요한 교사의 자질은 바로 직업 추천 능력입니다. 구체적으로 학생들의 특성에 알맞은 직업을 학생들에게 추천해 줌으로써 이후 학생들은 긍정적인 직업 가치관을 가지게 되며 급변하는 미래 사회 속에서 어떤 직업을 선택하면 좋을지에 대한 어떤 직업을 선택하고 어떤 노력을 해야 할지에 대한 의식을 가질 수 있습니다. 둘째, 학생의 특성이 다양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급변하는 사회에 따라서 학생들의 개성과 특징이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에 필요한 교사의 자질은 학생 분석 능력입니다. 구체적으로 학생들이 무엇에 강점이 있는지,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어떤 직업을 창조해낼 수 있는지 등에 대해서 교사가 충분하게 연결을 짓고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셋째, 급변하는 사회 속 학생이 스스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평생학습의 중요성이 증대되는 만큼 학생은 진로교육이 단발성으로 이루어지지 않아야 합니다. 따라서 학생이 특성에 알맞게 주도적으로 맞추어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이때 필요한 교사의 자질은 미래 대응 능력입니다. 구체적으로 이러한 급변하는 미래 사회 속에서 학생들이 부족한 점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할 수 있는지, 자신의 강점을 어떻게 살릴 수 있는지 등과 같이 미래 사회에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설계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을 바탕으로 학생은 평생 학습으로 자신의 진로 역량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